전문가로서 보는 시각과 개인으로서 보는 가치는 서로 상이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득팔아, 여기 목이 굳었어. 여기 근육이 굳었네. 응?
다섯 번째는 가치가 구체화될수록 행동의 유용성은 커지고 광범위한 동의와 가능성을 그만큼 적어지게 됩니다.
딱딱하네. 긴장하고 있어서 그래? 항상 망 보고 있어서. 응? 유도원 할래?
윤리강령이 대표적인 사회복지사 전문직의 가치가 되겠습니다.
자리 알아봐 줄까? 득팔아.
여섯 번째는 가치는 추상적이고 이상적인 속성이 강한 반면에 윤리는 구체적이고 행동적 속성이 강합니다.
위에만 너무 쳐다본 거 아니야? 여기 딱딱하게 여기 그냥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어우, 돌덩어리 같아.
가치는 추상적이고 이상적인 속성이고 윤리는 구체적이고 행동적인 속성이 강한 둘 사이에는 어느 정도의 간격이 존재합니다.
응. 어깨는? 어깨도 딱딱하네. 아유, 쉬어가면서 스트레칭 하면서 그렇게 해야지.
따라서 이러한 가치와 윤리는 서로 조화롭게 이루어질 때 어떤 행동들이 이루어지고 이러한 행동은 자연스럽게 인간의 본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인 학습과 훈련을 통해서만 향상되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힘들어. 득팔아. 득팔아. 여기 봐. 여기. 이게 돌이지, 이게. 여기 괜찮아, 여기? 여기 아프지? 뻣뻣하지?
즉 인간은 어떤 자신의 가치에 부합되는 적절한 도덕적 행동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그.
그러면 가치는 어떤 것이 있을까? 이 가치에 대해서는 학자들에 따라 많은 분류를 합니다.
시원해? 득팔이 시원해?
서로 상이하기도 하고 같기도 하고 어쨌든 다양한 분류를 합니다.
목 마사지 받으니까 시원해?
하지만 여기에서는 관련 문헌에 따라서 인용되는 큰 틀 두 가지를 가지고 소개하고자 합니다.
득팔아. 득팔.
첫 번째 분류는 궁극적 가치와 수단적 가치와 차등적 가치, 이렇게 세 가지로 가치를 분류한 범주입니다.
아이고, 우리 득팔이. 득팔아. 득팔.
궁극적 가치는 다수가 쉽게 동의를 얻을 수 있는 자유라든지 인간의 존엄성이라든지 정의라든지 평등과 같은 어떤 추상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가치, 즉 인간이 누구나가 실행해야만 하는 가치, 그것이 궁극적 가치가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궁극적 가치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 되는 가치를 우리는 수단적 가치라고 합니다.
알아서 잘 누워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인간의 존엄성은 실현되어야 될 궁극적 가치입니다.
여기도 어휴, 골고루 해줘야지 또. 여기도.
그러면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를 무엇으로 할 것인가?
너 어저께 오은영 박사님이 하루 종일 누워있다고 너 걱정하시더라.
그것이 바로 수단적 가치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간은 존엄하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자기결정권이 있다.
소파에 누워있고 방에 누워있고 짜장면 왔다 그래도 누워있고 그랬어? 응?
또한 인간은 존엄하기 때문에 반드시 비밀 보장을 해야 된다.
무슨 일 있었어? 득팔아.
하지만 필요해서 꼭 어떠한 사실을
아프지 말고.